안녕하세요. 음, 오늘은 간단하게 접을 수 있는 종이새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초보자분들도 잘 보고만 따라한다면 쉽게 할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저는 오늘 붉은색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 음, 기본적으로 종이를 했으면 절반으로 먼저 접어주시고요. 중간에 있는 절반으로 접은 선을 따라서 양쪽을 가운데로 모아주시면 돼요. 가운데로 모아주셨다면 다음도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시면 돼요. 똑바로 접어주셨다면 뒤쪽을 요 끝, 맨 끝쪽 선, 겹쳐진 선의 맨 끝부분에 맞춰서 밑부분에 남아있는 종이를 위로 뒤집으셔서 꾹 눌러 접어주세요. 이제 뒤로 뒤집으셔서 아까 접으셨던 양쪽을 바깥으로 활짝 펼쳐주세요. 그럼 중간에 있는 선을 따라서 또 양쪽을 안으로 접어주시면 돼요. 양쪽 모두 깔끔하게 접으셨다면 다시 펼쳐주세요. 그래서 이제는 아래쪽 방향으로 이제 요 아까 접었던 요 선을 따라서 이렇게 접어주시는데 이 위쪽도 이렇게 접어주시면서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모양이 어떻게 되냐면 자, 요렇게 하시면 쉬워요. 위에를 먼저, 아, 아래를 여기 중간선에 맞춰서 먼저 하고, 위에를 요렇게, 위에도 마찬가지로 하면 여 위에 중간에 남는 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요 부분은 보시면 아까 위에 접었던 요, 여기 선, 여기에 맞춰서 요 끝에를, 끝부분을 뾰족하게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위로 착! 이렇게 하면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이쪽도 해볼게요. 마찬가지로 아랫면을 먼저 꾹 눌러주시고 위에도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위에와 아래를 중간선에 맞춰서 하고, 여기 아까도 보셨듯이 여기 선, 요 선에 맞춰서 이렇게 해서 끝에를 뾰족하게 세모 맞춰 접고 그대로 위로 올려주시면 돼요. 자, 자, 여기까지 무척 뭐 어렵거나 하시지 않죠? <laughs> 여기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다음은 잠시만요. 자, 위에 접었던 부분을 아래로 이렇게 내려주세요. 내려주신 상태에서 이쪽인가? 이쪽. 자, 이렇게. 잠깐만, 이쪽인가? 아, 맞다. 죄송해요. 이 상태에서 이쪽 옆에 여기 아까 위에 선명하게 보이는 요 선을 따라서 이렇게 옆으로 꾹, 이쪽도 마찬가지로 선명하게 그려져 있는 선을 따라서 옆쪽으로 비스듬하게 꺾어주세요. 자, 여기까지 꺾어주셨다면, 음, 다음은 이를 이쪽 뻥 뚫려 있는 데가 있어요. 여기 뻥 뚫려 있는 쪽을 안으로, 매끈한 부분이 등 쪽으로 나오게끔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해주시고, 음, 꼬리부터 접어도 되고 머리부터 접어도 되지만 저는 얼굴부터 먼저 접을게요. 얼굴은 여러분들 학 만들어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대충 뭐 자기가 만들고 싶은 정도 넓이로 해서 이렇게 새 얼굴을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음, 새 얼굴 된 거예요. 이렇게 <laughs> 새 얼굴 됐고요. 이제 아랫부분은 어떻게 하냐면 이 끝부분이 이쪽으로 살짝 튀어나가게끔 요 정도, 요 정도? 이렇게 튀어나가게 이렇게 한번 꾹 눌러서 접었다 펼쳐주시고, 요 선이 남았으면 한 뒤쪽으로 한 요 정도 더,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선을 또 한번 꾹 눌러서 만들어주세요. 그럼 이게 선이 하나, 두 개가 생겼잖아요. 이 상태에서 다시 반으로 펼쳐주세요. 그럼 여기 보시면 선이 이렇게 두 개가 나 있잖아요. 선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시고, 요 뒤에 있는 선은 안으로 들어가게. 그래서 자연스럽게 <laughs> 꼬리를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끝! 완성됐어요. 자, 종이새 접기 어렵지 않으시죠? 여러분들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